무릉도원이 따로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로그인입니다. 오늘의 매매 이야기입니다. 영업허가 건축물, 개발 가능 농지 보유, 산양삼과 자연산 송이버섯이 나는 국도접한 산림경영 가능한 임야 이야기입니다. 청도군 운문면 신원리에 소재한 임야입니다. 대지와 전을 포함한 전체 면적 구만 구천백이십 평, 삼십이만 칠천육백육십팔 평방미터입니다. 대지 구십육 평에 영업허가 있는 오십팔 평 복층 건물이 있습니다. 건축 가능한 농지 천백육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순수 임야는 보전산지 구만 칠천구백십칠 평, 삼십이만 삼천육백구십오 평방미터입니다. 현황은 한때 성업했던 식당과 주거를 겸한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밭작물을 재배하고 임야는 산양삼 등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수량 풍부한 계곡이 소유 임야 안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계곡과 산양삼 재배지를 따라 임도를 개설해 두었습니다. 그 외 자연산 송이와 식용 버섯류, 산나물 등 채취가 가능한 임야입니다. 차후 임야의 활용과 관련하여 임업경영, 캠핑장 등 수익 사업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전체 면적 중 단계별 평탄화 가능한 면적이 다수 분포되어 있습니다. 임야의 활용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목별 경계 간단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계곡물 소리 요란한 임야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지금부터 임야 현장을 계곡을 따라오르면서 현장의 대략적인 모습 그리고 현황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평의 큰 임야 모두를 보여드릴 수는 없는 점 아쉽기는 합니다만 임도와 계곡을 따라오르면서 활용 가치 등에 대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건축물인데요. 건축 면적 오십팔 평의 복층 철골조로 일 층은 허가가 살아있는 음식점, 이 층은 주택 용도의 건축물입니다. 운문사, 운문댐, 영남 알프스를 넘어 언양으로 연결되는 국도변으로 한때는 음식을 드시러 오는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던 곳입니다. 현재도 영업 허가가 살아있는 관계로 언제라도 영업이 가능합니다. 이 층 세 개의 방에도 손님을 모실 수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재오픈을 염두에 두신다면 전체적인 리뉴얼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변은 음식점 등의 허가를 더 이상 내어주지 않는 지역인 관계로 영업 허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활용성 면에서 큰 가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차선 국도에서도 시인성이 좋아 큰 장점 중에 하나로 보여집니다. 건축물에 관련되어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진입하는 도로 여건은 상당히 양호하고 계획하시는 사업 아이템에 따라 적절한 추가 확장도 가능한 점 먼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물 주변에는 아래쪽과 위쪽 지목이 전으로 명시된 토지가 천백여 평이 있습니다. 이곳은 전용을 받아 주택이나 캠핑장, 관리동 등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임야 초입부에는 물이 흐르는 계곡을 따라 일부 평탄 작업을 해서 바로 텐트 등을 설영할 수 있는 기반 조성을 해둔 모습이 보입니다.
소유자분께서 캠핑장이나 산림욕장으로 활용할 계획을 하였으나 산림업에 종사하시는 기본 업무로 인해 포기하고 매매하기로 하였습니다. 국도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영업 허가 있는 건물과 일부 쉽게 개발 가능한 농지, 수량 풍부한 계곡을 길게 접하고 있는 천혜의 자연적 조건과 경사도 완만한 진입부 임야 모습입니다.
산양삼을 많이 뿌려놨어요. 어, 출입을 통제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개별적으로 방문을 하시거나 어, 이쪽으로 오시면 절도죄로 어, 신고될 수가 있으니까요. 절대 개별적 진입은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곡은 소유 임야를 따라 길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임도는 주로 계곡 인근을 따라 개설되어 있고 삼 재배지와 예전 표고버섯을 재배하던 곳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야 전체를 보여드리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임도를 따라 올라가면서 주변 분위기, 경사도 등을 보시면서 임야의 활용 방안 등에 대한 판단에 도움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야 내에 분포된 수종은 소나무가 대부분 차지할 정도로 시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드론 영상을 보았을 때도 비슷한 분포였던 것 같습니다. 나무의 높이가 매우 높고 밀도도 좋아서 사이사이 데크 등을 설치하시면 매우 좋은 야영장이 될 것 같습니다. 접근하기에도 좋고 깨끗하고 풍부한 수량으로 인해 임야의 활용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무릉도원이네, 완전히.
이끼 하나 없는 맑은 계곡물은 바로 마셔도 문제될 것이 없어 보입니다. 계곡을 타고 흘러내리는 물소리와 솔잎 스치는 바람소리, 거기에 조금 지나면 울어대는 매미 소리가 함께하면 여기가 바로 무릉도원이고 최고의 힐링 장소인 것 같습니다. 잠시 시원한 계곡물 소리 듣고 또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야 중간중간 분위기 좋은 위치에 평탄화 작업을 하면 상당히 많은 개수의 텐트 수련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 등에서도 접근성, 시인성이 좋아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인식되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쪽에 계곡을 가로질러 넘어가면 산양삼을 뿌려 재배하는 곳으로 이어집니다. 임도는 비교적 잘 개설되어 있기에 사륜 구동 일 톤 트럭 정도면 어렵지 않게 임도를 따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어, 산판길을 굉장히 잘 내놓았습니다. 물론 승용차나 어, 이런 지상고가 낮은 차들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만 에스유브이 또는 어, 세렉스 같은 사륜 휠을 장착한 차량들은 어, 무난히 올라갈 수 있도록 어, 도로를 개설해 둔 모습입니다. 아, 걸어 올라오니까 조금 숨이 찹니다. 그러나 어, 이 안에 들어오니까요, 공기부터가 다르고 굉장히 상쾌합니다. 여기 지금 그물을 조금 쳐두고 있는데요. 이 그물들은 이 위쪽으로 어, 버섯 종류가 많이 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연산 표고버섯, 그리고 가장 좋아하시는 송이버섯 많이 난다고 합니다. 자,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이 굉장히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주로 어, 소나무 그리고 활엽수들이 군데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지천에 산나물들이 아주 널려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시면 산양삼을 재배하는 어, 위치까지 도달하게 될 겁니다. 길 좋지 않습니까? 어, 비가 조금 왔는데도 불구하고요, 어, 도로 상태 매우 좋습니다.
생태학습장, 산림욕장, 학생 야영장 이런 쪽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길을 따라서 우측편 쪽이 어, 이 우측편 쪽이요, 임야에 속하는 곳이고요. 어, 좌측편 쪽은 또 타인 소유의 임야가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어, 하우스를 쳐서 표고버섯도 재배를 하셨는데 지금은 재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설이 많이 이, 무너져 내린 모습인데요. 표고버섯 재배에 관심이 있으시면 조금 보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노지 야영장을 개설하시게 되면 어, 종일 어, 그늘 아래에서 편안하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마음껏 쉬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어, 조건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지금 어, 중간쯤 올라가는 위치까지는 이렇게 어, 일반적인 경사만 있고요. 그래서 어, 평탄화 작업하고 캠핑장을 만드는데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끝까지 올라갈 수는 없겠고요. 일정 부분 이렇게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항공 촬영으로 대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임야에서 어, 자연산 버섯이 나는 부분들은 전부 이렇게 철조망을 어, 쳐두고 있습니다. 이 비용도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자, 계속 어, 이어지는 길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요. 분위기 또한 이렇습니다. 제가 어, 위쪽까지 올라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고 어, 분위기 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취나물 종류, 그리고 제피, 둥글레 같은 이런 우리가 일반인들이 쉽게 알 수 있는 식물들은 아주 쉽게 쉽게 눈에 잘 뜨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도 보시면 하우스를 짓고 어, 농사를 지었던 흔적들이 남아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조금만 집안 작업하시면 어, 텐트 몇 동은 충분히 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한꺼번에 전체를 개발하시기보다는 조금씩 개발하시면서 어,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또 나머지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개발해 나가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어, 일시에 드는 투자금을 어, 절약할 수 있고요. 또 위험성도 그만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위쪽에 올라오니까 앞쪽 조망도 너무 좋습니다. 물소리 잔잔하게 들리고 있고요. 깊은 산속이지만 나무 사이로 어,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어, 이 임야의 주인분께서 산양삼을 굉장히 많이 뿌려, 어, 뿌려 놓으셔가지고 어, 저한테 많이 보여주셨는데 제 막눈에는 삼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올라올 때 모습을 보니까 이 산양삼도 거의 도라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laughs> 땅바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임야에 한 어, 사분의 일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와, 삼이다. 삼.
완전히 산밭입니다.
일단 임도가 개설된 지점까지 들어와서 임야 속 모습들 대략이나마 살펴볼 수 있도록 함께 해봤습니다. 다시 원위치로 내려가면서 매매 이야기 조금 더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모나 금액적인 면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은 아닐 것으로 봅니다. 또한 분명한 사용 용도가 결정되지 않고 접근하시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전에 이러한 조건과 환경을 가진 임야를 찾고 계셨다면 모든 조건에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임야는 싸다라는 틀에서 벗어나 투자한 만큼의 수익을 충분히 거둘 수 있는지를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쉽게 결정하시지는 않겠지만 또 쉽게 만나기 힘든 지리적, 환경적 조건을 가진 매물입니다. 관광객들이 쉼없이 지나다니는 국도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 활용 가능한 음식점 영업 허가를 가진 건물, 일정 부분 바로 허가받아 개발 가능한 농지, 임산물 재배와 자연산 버섯과 나물 등의 채취, 이러한 부분들이 초기 투자를 가볍게 하고 수익을 내면서 차근차근 재투자하는 방법으로 접근하신다면 아마도 성공적인 임야 투자의 결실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최종 결정은 충분한 검토와 관청의 관련 부서를 통해 철저히 상담을 받으신 후 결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물소리, 바람소리 시원한 청도군 운문면 소재 임야 매매 이야기 함께 하셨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방문을 원하시면 사전 예약 후 동반 안내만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부족한 설명은 방문하시면 더욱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소개되지 않은 더 많은 매물 정보는 네이버 검색 청도 한국공인중개사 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